어, 오늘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왜요, 왜요? 너무 빠르다고요? 오십오 분을 불렀는데? 왜요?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은 더 있고 싶겠지만 여기 봄봄봄 들어서 이제 가셔야 될 분, <laughs> 봄봄봄 들었으니까 이제 가도 되는 분도 몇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면 안녕이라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아, 그래요. 어, 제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즘 앨범 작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봄 이때 휴, 제가 이제 삼 학년 일 학기를 미국에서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이번에 마치고 이제 방학이라 들어왔다가 한 학기를 휴학을 해서 이제 구월까지는 아마 활동을 하게 될 텐데 어, 이때 이 설에 한국에 있었던 게 또 굉장히 한 삼 년 만이라 어, 그래서 저도 되게 좀 떨리고 이악 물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봄이나 아니면 초여름 그쯤에 나오면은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우선 지금 나와 있는 헤븐 도깨비 오에스티 스밍 다운 부탁드립니다. 어, 글쎄요, 어떤 곡을 불러드릴까요? 어, 사랑했지만 봄봄봄이요? 지금 누가 봄봄봄이라 그랬어요? 충격과 공포다. 아, 복면가왕. 짧게 몇 곡만 불러볼게요. 짧게, 신청곡 짧게. 아, 근데 진짜 코드가 기억이 안 나서 봄봄봄 불러달래. 홈 불러주세요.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소중했던 사람아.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내 잊지 못할 사랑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음. 또 뭐였죠? 또 뭐, 뭐 부르다 제발. 아, 그리움만 쌓이는 제가 퇴장하면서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고해.
딱 어머, 벌써 한 시간 다 됐네?
고해. 고해. 고해.
고해요?
고해. 무반주로.
고해가 어떻게 되더라?
고해.
아, 기억 안 나.
어찌합니까?
어찌함 어찌까 이건가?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사랑합니다. 아, 이거 하지 말자. 음. 아, 뭐 아까 불러드릴 게 있었었는데 까먹었네요. 끝곡이니까 팝송 하나 부르죠 뭐.